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법규 강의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 우리 그 착한 사람을 뭐라 그래요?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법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을 다시 두 부류로 나눌 수 있다면, 하나는 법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는 사람, 그걸 우리 유식한 사람이라고 할까요? 하여튼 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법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어떤 게 범법 행위고 어떤 게 합법화된 행위인지를 알아. 그러다 보니까 범법 행위를 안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원히 착하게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비해서 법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 또 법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도 않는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범법 행위를 하는 경우가 꽤나 많습니다. 예, 그래서 나는 그냥 남을 도와주는 입장에서 했는데요. 근데 그게 나중에 범법 행위로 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보면 우리가 나중에 이제 간호사가 되잖아요. 그래서 현장에서 뭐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행위를 하다 보니까 꼭 범법 행위를 나도 모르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희한하게 닥터들은 유식합니다. 똑같이 법을 배우거든요. 우리랑 똑같이 배우는데 불구하고 이게 머릿속에 많이 남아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그 행위를, 이렇게 범법 행위를 살짝살짝 피해서 살아남아요. 그런데 우리가 꼭 애전에게 처음 주는 건 우리 간호사들. 왜? 법에 대해서 무지하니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주 속상해 죽겠습니다. 이게 뻔히 눈에 보여요. 이게 범법 행위라는 걸. 근데 본인은 몰랐었대요. 근데 몰랐었다고 해서 법정인 곳에서 저 몰랐는데요 라고 해서 죄를 감해주진 않잖아요. 그래서 꼭 우리가 독박을 쓰게 되는 게 우리 간호사들. 근데 이런 거를 모르고 대부분 현장에 계시는 교수님들은 아, 이거 법규 이거 골치 아프다. 그래서 어떤 교수님은 많이 나오는 문제만 딱 보고 아예 법규 과목을 없애버리는 학교도 있어요. 그러고 나서 기출문제 딱 보고 이것만 외워 라고 해서 간신히 국가고시만 통과하는 그런 학교도 한 군데 있습니다. 어느 학교라고 얘기는 하지 못하겠는데, 근데 그 학생들은 떨어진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법은 붙긴 붙어요. 붙긴 붙는데 이제 생활하면서 법을 모르니까 혼자 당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법은 우리가 간호사 생활을 하려면 이건 죽을 때까지 좀 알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거를 시험을 앞두고 시험에 대해서 대비하는 그런 식의 단기적인 수업보다는 장기적인 수업이 좀 나을 것 같아요. 장기적인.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핸드폰 다 있으시잖아요. 핸드폰에 앱을 하나 까시는데요. 앱이 법제처라는 앱이 있어요. 법제처. 이걸 꼭 하나 깔아두세요. 그래서 깔아두갖고, 그 다음에 툭하면 잘 모르겠다. 그럼 무조건 뒤져보시면 돼. 우리랑 관련된 법은 모두 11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잘 모르겠다. 이거에 대해서 내가 지금 하는 행위가 범법 행위인지 합법화된 행위인지 모르겠다. 그럼 찾아보시면 웬만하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래도 저래도 모르겠다. 그러면 나중에 저한테 핸드폰으로 연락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제가 법에 대해서는 대응하도록 힘을 좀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렇고요. 자, 우리 법을 공부하기 전에 기본적인 게 이제 몇 개 좀 알아야 될 사항이 있어서, 그 중에 하나가 모든 법은요, 세 개가 한 세트로 되어 있는 건 아실 거예요. 그래서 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시행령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시행규칙이 있어요.
자, 법은 말 그대로 법인 거고요. 시행령은 다른 말로 대통령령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명령 내리는 거예요. 이걸 우리 시행령이라고 하는 거고요. 시행규칙은 누가 명령을 내리는 거냐면 보건복지부령이에요. 그러니까 보건복지부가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밑으로 갈수록 약간 현실적인 거예요. 현실적인 거. 그리고 위로 올라갈수록 약간 기본적인 것만 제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현장에서는 우리 시행규칙에 좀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고요. 그러나 국가고시를 대비할 때는 당연히 법에 대해서 시험 문제 좀 많이 나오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주로 법에 대해서 제가 가르쳐 드릴 거고, 또 반드시 알아야 될 것들이 령이나 규칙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몽땅 다 하지는 않을 겁니다. 령이나 규칙은 다 하지는 않을 거고, 필요한 사항만 제가, 이게 파리가 이런 필요한 사항만 거기 우리 책에 보시면 네모 박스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게 령이나 규칙 쪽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시험 문제는 령이나 규칙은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나올 것들이 좀 있어서 제가 거기다 표시를 해놓은 거고요. 근데 나중에 현장에 가시면 령이나 규칙을 좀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신경 쓰시고요. 그 다음에 또 법에 대해서 또 기본적인 내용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게 이제 뭔 소리냐면 기본 계획서라는 게 하나 있어요. 기본 계획서. <clears throat> 이건 법마다 기본 계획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11개의 법을 배울 건데 11개의 기본 계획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기본 계획서는 기본이기 때문에 누가 짜냐면 높은 사람이 짭니다. 높은 사람, 대통령이 아니라 보건복지부 장관이 짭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자, 이거를 몇 년에 한 번씩 짜냐면 기본 계획은 대부분 5년에 한 번씩 짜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그 밑으로 내려요. 자, 이 서열은 좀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그 밑이 누구냐면 시도지사. 그러면 시도지사는 이 기본계획을 근거로 자기 시, 자기 도의 실행계획.